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입니다. 국민의힘이 총선 공약으로 김포 서울 편입을 내놓자 부울경 지역에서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를 무산시킨 상황에서 메가시티 서울을 띄우는 건 지역 소멸을 부추기는 행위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진홍 기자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시민단체인 메가시티 포럼은 오늘 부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이 내놓은 메가시티 서울을 강한 어조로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수도권 서울 편입 정책은 부동산 투기붐을 조성하는 총선용 사탕 발림에 불과하며 수도권 집중을 심화시켜 지역 소멸을 부추길 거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출범한 부울경 메가시티를 무산시킨 국민의힘이 메가시티 서울은 내세우고 있다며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는 지난해 출범 직후 국민의힘 소속 김두겸 울산시장과 박완수 경남지사가 당선되며 무산됐고 국민의힘이 대다수 의석을 차지한 부산시의회가 규약 폐지를 의결하면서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산의 지역구를 둔 국민의힘 일부 국회의원들은 메가시티 서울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메가시티가 세계적 추세라며 옹호에 나섰고 오늘 출범한 국민의힘 수도권 주민 편익 개선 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조경태 의원이 내정됐습니다. 정진우 메가시티 포럼 운영위원장입니다.
부산의 그 국회의원이 반대는 못할 망정 아니면 가만히 있지는 못할 망정 당내 공천도 한번 더 받아야 되는 눈치 때문에 오히려 앞장서서 그 추진특별위원장을 맡는 것 자체가 매우 개탄스럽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부울경 메가시티를 적극 추진했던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내일 국민의힘 규탄 기자회견을 예고하는 등 비판 수위를 올리고 있어 메가시티 서울을 둘러싼 논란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대낮에 부산의 관문인 부산역 여성 화장실에서 범행 동기조차 분명하지 않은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서 시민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경찰과 달리 철도 경찰의 경우 피해자 지원 제도가 미흡해 관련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역 화장실에서 여성을 무차별 폭행한 남성이 결국 구속됐습니다. 부산지방철도사법경찰대는 오늘 상해 혐의로 오십 대 남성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구일 부산역 화장실에서 오십 대 여성 B씨를 마구 때려 다치게 한 혐의를 받습니다. A씨가 폭력을 휘두른 동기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B씨와 일면식도 없었다는 점에서 이른바 묻지마 폭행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철도 경찰은 화장실에 있던 여성을 폭행했다는 점과 A씨의 범죄 전력 등을 바탕으로 숨겨진 범행 동기를 밝혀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A씨에게 폭행당한 B씨는 얼굴 부위를 다치고 뇌출혈 증세까지 보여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철도경찰대는 담당 수사관을 통해 B씨의 상황을 확인하고 있지만 피해 여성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이나 관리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철도 경찰의 기능 자체가 열차에서 발생한 사건 사고를 수사하는 데 한정돼 있다 보니 일반 경찰과 달리 피해자 지원 제도를 제대로 갖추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상동기 범죄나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범행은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 만큼 철도시설에서 발생한 각종 범죄 피해자에 대한 지원 대책도 마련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입니다.
앞으로는 이제 철도 또는 뭐 역에서 발생되는 그런 사건들까지도 피해자 지원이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한 거죠, 사실은.
공공장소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범죄에 대비하는 것은 물론 피해자의 일상을 빠르게 회복하기 위한 대책 마련도 시급한 상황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국회 예산심의가 시작된 가운데 부산시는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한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보도에 박중석 기자입니다.
정부의 긴축 재정 기조와 지방세입 감소에 따라 내년도 부산시 살림살이의 어려움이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박형준 시장을 비롯한 부산시 주요 간부들이 오늘 국비 확보를 위해 서울로 총출동했습니다. 부산시와 국민의힘 지역 국회의원들은 오늘 오전 여의도 켄싱턴 호텔에서 예산정책협의회를 열고 국비 확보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와 가덕도 신공항 건설 등 현안 사업과 함께 신규 또는 계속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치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부산 의원들은 지역의 현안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한편 부산시의 올해 국비 요청 내용을 살펴보면 시의 내년도 재정 상황이 고스란히 녹아있다는 분석입니다. 시는 도시철도 법정 무임승차 손실분에 대해 모두 팔백구십팔억 원의 국비 지원을 요청해 놓은 상태인데 정부의 난색에도 불구하고 내역에 포함시킬 만큼 재정 상황이 절박하다는 방증이라는 겁니다. 이 때문에 박 시장과 시 간부들은 예산정책협의회 이후 국회를 돌며 예결위원 등을 직접 만나 지역의 어려운 사정을 전했습니다. 시는 오는 십 일에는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과 예산정책협의회를 열고 국비 확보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부산 인구가 삼백삼십만 명 아래로 떨어지는 등 인구 감소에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 부산의 주민등록 인구는 삼백이십구만 팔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부산 인구는 이천이십 년 삼백삼십구만 명으로 삼백사십만 명 선이 무너졌는데 그 후 삼 년 만에 다시 삼백삼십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를 늦추거나 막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없는 한 부산 인구 감소 속도는 앞으로 더 빨라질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모레 열리는 부산 불꽃축제에 백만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부산경찰청이 혼잡 안전 관리 차량을 배치하는 등 안전관리에 나섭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이십삼 점 오 도, 습도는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강일구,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